화려한 조명 아래 수많은 관객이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단 한 사람이 무대에 올랐다. 강문경. 그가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공기는 얼어붙었고 단 한 번의 눈빛만으로도 전율이 전해졌다. 과연 그의 무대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 MC 신동엽조차 오늘 밤 이 무대는 강문경의 것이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 그리고 그가 보여준 파격적인 퍼포먼스는 어떻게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사로잡았을까? 모두가 손에 땀을 쥐며 지켜본 운명의 결승 무대. 이제 우리는 강문경이 만들어낸 전설 같은 순간들을 하나씩 파헤쳐볼 시간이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제는 탄생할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드라마 같은 결승전. 지금부터 그 숨 막히는 이야기의 시작이다. 결승전 무대가 펼쳐지기 전부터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됐다. 수많은 팬들의 함성 속에 스튜디오가 떠나갈 듯 흔들리던 그날 밤, 모든 시선은 오직 한 사람에게 향하고 있었다. 강문경. 오늘 밤 무대는 강문경의 것입니다. 아무도 그의 에너지를 막을 수 없을 겁니다. MC 신동엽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결승전을 예고했다. 그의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 차 있었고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이름 석자만으로도 전율을 일으키는 남자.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공기는 달라졌다. 긴장과 기대감이 뒤섞인 무거운 정적이 흐르고 관객들의 눈은 그의 단 한 번의 눈빛에 고정되었다. 시작부터 남다른 등장, 그리고 첫 소절의 충격, 조명이 꺼지고 암흑 속에서 묵직한 베이스 사운드가 울려 퍼졌다. 심장을 울리는 리듬과 함께 무대 중앙의 실루엣이 서서히 드러났다. 그는 고개를 살짝 들며 관객석을 응시했다. 단 한 번의 눈빛, 그 순간 전율이 번개처럼 관객석을 휘감았다. 첫 소절이 울려 퍼졌다. 그리움도 세월에 묻히는 걸까? 깊고도 애절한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흘러나오며 순식간에 공간을 채웠다. 관객석 곳곳에서 숨죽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것이 바로 강문경의 힘. 한 음절만으로도 감정을 휘어잡는 절대적인 카리스마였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동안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무대를 지배했다. 군더더기 없는 동작, 절도 있는 눈빛, 그리고 깊은 감성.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스토리텔링의 신, 노래의 생명을 불어넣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는 매 곡마다 서사를 부여하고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어낸다. 이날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부른 곡은 전통 트로트였지만 그의 해석은 새로운 그 자체였다. 첫 번째 곡에서 그는 이별의 슬픔을 노래했다. 그러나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노랫말에 서사를 담고 그의 눈빛에는 스토리가 깃들어 있었다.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무대 뒤편 대형 LED 화면에는 흑백 영상이 흘러나왔다.
비 내리는 창가 앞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남자의 실루엣. 그것은 곧 강문경의 모습과 겹쳐지며 더욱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곡이 끝나자 객석에서는 숨죽인 침묵이 흘렀고 이내 우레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심사위원들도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음악 프로듀서 윤명선은 눈가가 붉어지며 말했다. 노래에 생명을 불어넣는 가수는 많지 않다. 하지만 강문경은 그걸 해낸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예술이다. 파격과 혁신, 새로운 트로트의 탄생. 두 번째 곡은 완전히 달랐다. 그는 파격적인 편곡과 현대적인 사운드로 무대를 장악했다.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에 록 사운드를 결합하고 강렬한 일렉트릭 기타가 울려 퍼졌다. 이것은 뉴트로트의 혁명이었다. 전통과 현대의 만남, 감성과 폭발력이 동시에 터져 나오는 순간 무대는 마치 록 페스티벌처럼 뜨겁게 달아올랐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함성을 지르며 손을 흔들었다. 특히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무대 후반부에 있었다. 강문경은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고 아카펠라로 노래를 이어갔다. 음향 장비가 모두 꺼진 상태에서 생목만으로 관객석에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 순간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고음을 내뱉자 관객들은 숨을 멈추고 눈물을 흘렸다. 노래가 끝난 후 무대는 정적에 휩싸였다. 잠시 후 객석에서는 기립 박수가 터져나왔다. 심사위원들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건 트로트가 아니다. 예술이다. 그는 음악의 경계를 허물었다. MC 신동엽은 결승전 내내 강문경의 팬이 된 듯한 모습을 보였다. 노래가 끝날 때마다 감탄하며 고개를 저었고 별표 별표, 완벽 그 이상, 별표 별표이라는 극찬을 남겼다. 그는 무대 뒤에서 강문경과의 인터뷰에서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문경씨, 오늘 무대는 역대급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었나요? 강문경은 미소 지으며 담담하게 말했다. 저는 단지 제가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을 뿐입니다. 관객이 제 이야기에 공감해 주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강문경의 겸손한 태도는 더욱 큰 감동을 주었다. 그는 결코 오만하지 않았다. 우승을 눈앞에 두고서도 그는 오직 무대와 관객만을 생각했다. 결승전이 끝난 후 수많은 관객은 강문경의 전설적인 무대를 두고 입을 모아 찬사를 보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순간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독한 준비 과정과 피땀 눈물이 숨겨져 있었다. 강문경은 결승전을 앞두고 무려 하루 20시간씩 연습에 매진했다. 그는 무대 구성부터 의상, 안무, 편곡까지 모든 디테일을 직접 챙기며 완벽을 추구했다. 특히 그는 안무팀과의 합을 맞추기 위해 200번 이상의 리허설을 진행했으며 심지어 무대 동선 하나하나까지 체크하며 단 1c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았다.
그는 보컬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기 위해 전문 보컬 트레이너와 함께 매일 새벽 발성 훈련을 받았다. 또한 체력 보강을 위해 고강도 피트니스 프로그램을 소화하며 철저한 자기관리에 집중했다. 리허설 중 조금이라도 만족스럽지 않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고, 무대 전날 밤에는 끝없는 자기 연습을 거듭하며 긴장감을 극복했다. 스태프들은 그의 집중력과 근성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다 라며 혀를 내둘렀다. 한 번의 눈빛에 담긴 10년의 기다림. 강문경이 결승전 무대에서 보여준 단 한 번의 눈빛. 그 짧은 순간에 관객들은 전율을 느꼈고, 심사위원들조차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 눈빛 뒤에는 10년의 기다림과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노래 경연 대회를 휩쓸며 주목받았지만 기나긴 무명 시절을 견뎌야 했다. 가수가 되기 위해 수없이 도전했지만 번번이 좌절을 맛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다. 그러나 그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새벽 일어나 노래 연습을 했고 무대 뒤편에서 눈물을 삼키며 다시 도전할 각오를 다졌다. 그의 눈빛은 간절함과 결연한 의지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다. 결승전 무대에서 관객을 응시하던 그 순간, 강문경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마침내 승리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고스란히 눈빛으로 전달되었다. 그것이 관객과 심사위원을 전율하게 만든 비밀이었다. 신동엽도 올린 무대, 그리고 진심이 전해진 순간. 결승전 무대가 끝난 후 MC 신동엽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무대 뒤에서 강문경을 따뜻하게 포옹하며 말했다. 문경아, 너 정말 최고야. 오늘 무대는 평생 잊지 못할 거야. 신동엽은 방송에서 여러 가수들을 봐왔지만 강문경의 무대는 차원이 달랐다고 고백했다. 그는 강문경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며 별표 별표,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별표 별표 고 말했다. 강문경 역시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렸다. 그는 인터뷰에서 결승전 무대는 저에게 꿈의 무대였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라고 생각했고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라며 관객의 가슴에 오래도록 남는 무대를 만들고 싶었다. 고 밝혔다. 그의 진심은 전 국민에게 전달되었고 결승전 무대 영상은 공개 직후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유튜브와 SNS에서는 강문경 전설 탄생, 눈빛만으로 전율 등 강문경을 찬양하는 댓글이 쏟아졌다. 무대 연출의 비밀, 그리고 숨겨진 디테일. 강문경의 결승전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는 노래에 스토리를 부여하고 연출의 디테일을 극대화했다. 이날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특히 첫 번째 곡에서 사용된 흑백 영상은 그의 아이디어였다. 강문경은 노래의 이별 감정을 극대화하기 위해 영상 속 인물과 자신의 모습을 교차 편집하여 마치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듯한 느낌을 연출했다. 그는 무대 의상에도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다. 첫 번째 곡에서는 깊은 그리움을 표현하기 위해 모노톤 정장을 입고 절제된 동작으로 감정을 표현했으며, 두 번째 곡에서는 현대적인 트로트의 혁신을 상징하기 위해 화려한 의상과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또한 조명 연출에도 세심한 디테일이 숨어 있었다. 그는 고조되는 감정선에 맞춰 조명의 밝기와 색상을 바꾸며 관객의 몰입감을 극대화했다. 무대 후반부에서 조명이 꺼지고 그의 실루엣만 남는 장면은 관객들에게 소름을 선사했다. 이처럼 강문경은 무대의 모든 요소를 철저하게 계산하며 완벽한 퍼포먼스를 만들어냈다. 그의 연출 능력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예술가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평가를 받았다. 강문경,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쓰다. 결승전에서 강문경은 단순히 우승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썼다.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기교를 충실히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파격적인 연출로 뉴트로트의 혁명을 일으켰다. 그는 세대를 초월한 음악으로 중장년층 관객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대한민국을 뜨거운 감동으로 물들였다. 결승전 다음 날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강문경 결승전 역대급 무대, 트로트의 미래를 보다 등 강문경을 찬양하는 기사들이 쏟아졌다. SNS에서도 샵 강문경 밑줄 전설 탄생, 샵 트로트 혁명 등이 트렌딩 해시태그로 떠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황제로 우뚝 섰다. 그리고 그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